안녕하세요. 가긁남입니다. 이게 아마 첫 번째 컨텐츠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대박입니다. 진짜 혹시 자영업 하시는 분들, 특히 배달하시는 분들은 좀 보셨나요? 이번에 12월에 배민에서 하는 이벤트를 좀 보신 적 있는지 일단 한번 보실게요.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지금 12월에 배민에서 5 할인 대전이라는 엄청난 대규모 할인 기획전을 지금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실 이번에 이거 뜨자마자 저는 알고 있거든요. 사실 이게 정말 와가 아니라 이게 또 어떤 말 장난이를 하는지. 왜 그러면은 좀 강하게 해놨어요. 일단 payback 100%, 50%, payback 100%? 뭐야, 100% 다 내주겠다? 그래서 일단 이 가긁남이 먼저 한번 실행을 해보고 제가 한번 바로 영상을 한번 켰어요. 일단 소개해드릴게요. 이 5 할인 대전이 어떤 건지. 사장님 사이트를 접속하자마자 이제 메인 배너 팝업이 떠요. 그래서 바로 한번 읽어봤죠. 그래서 2주간 최대 100% payback 추가 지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진짜 이제 배민에서 100%는 좀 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이거 보자마자 먼저 의심부터 했죠. 사실 100%를 해줄 수 있을까? 그러면은 그냥 자기네들이 해주지. 사실 자기네들이 그냥 지금 10% 할인도 해주고 있고, 쿠팡도 마찬가지고, 와우 할인 이런 것도 있고 막 다 하고 있는데 100%를 저희한테 payback을 해주고 저희가 쿠폰을 만들어서 이건 100% 의심부터 하자 이제 이랬는데, 한번 아무튼 100% 이런 적은 없었어요. 아무튼 그리고 바로 들어가서 제가 내용을 한번 자세히 한번 봤죠. 역시 막 조건들이 막 대단해요. 조건들도 대단하고, 일단 보자마자 이제 여기 payback 딱 하는 밑에 그 네모난 칸에 보이시죠? 가게당 최대 5에서 15만원 지원. 역시 이게 무슨 얘기면요, 최대 이 정도까지 지원해주겠다 이겁니다. 그냥 가게 딱 봐도 가게 최대 5에서 10만원, 15만원을 지원해준다는 거예요. 또 최대가 또 15만원까지니까 15만원 또 분명히 뭔가 걸려 있을 거예요. 아무튼 한번 얼마큼이나 한번 보죠. 그리고 여기 또 보이시죠? 2주. 일단 2주 해야 합니다. 잘 기억하세요, 이것도. 그리고 혜택도 있네요. 혜택. 혜택은 할인 대전 광고 효과와 늘어가는 배민앱 가게 노출, 고객 쿠폰 사용 금액 2주간 최대 100% payback 추가 지원, 가로치고 가게당 최대 5에서 15만원 지원, 그리고 배민이 운영하는 더하기 쿠폰 중복 할인 제공. 배민이 세 가지 미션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가게 상황에 알맞은 미션을 선택해서 참여하세요. 이걸 참여하시면 payback을 해드리겠다, 또 이 소리겠죠.
아무튼 뭐 할인 대정 광고 효과가 늘어나는 뭐 이런 것도 있고, 배민에서 운영하는 더하기 쿠폰까지 중복 할인을 해주겠다, 이렇게 좀 유혹을 하네요. 그리고 이게 안 하면 또 막 결론적으로 배너에 광고를 안 해주겠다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다 읽어봤으니 이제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다 읽어봤으니 한번 좀 살펴볼게요. 배민이 일단 세 가지 미션을 준비했네요. 미션 1은 모든 고객 혜택 바로 사용 쿠폰 10%를 만들어라. 그럼 30%를 주겠다. 그 대신 최대 지원금은 5만원. 미션 2는 모든 고객 혜택 바로 사용 쿠폰을 15%를 만들어라. 그럼 50%를 주겠다. 최대 10만원. 사실 이게 두 개가 다 똑같은 건데요. 모든 고객 혜택 다 똑같은 거예요. 5%만 더 올리면 50%까지 지원해야겠다는 소리죠. 일단 볼게요. 그리고 미션 3은 신규 고객 혜택 20% 이상 운영. 이게 아까 바로 100% 지원. 근데 또한 역시 15만원이죠. 최대 금액이. 역시 아까 말했죠. 분명 최대 15만원 지원 받으려면 무언가가 분명히 있다고 했잖아요. 제가. 바로 20% 할인을 해달라는 겁니다. 일단 세 가지 미션 다 정률 쿠폰으로 하라는 거고, 그리고 payback들 보시면 현금으로 지급이 아니라 비즈포인트 payback이라는 거예요. 뭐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비즈포인트를 광고나 배민상의 배달 용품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현금 100%랑 똑같이 사용하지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웃기죠. 뭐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밑에 보시면 <clears throat> 혜택을 참여하신 분들은 이때 payback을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잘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일단 이거 하실 분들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무조건 쿠폰명은 기획전이라고 쓰셔야 되고요. 한집 배달, 알뜰 배달, 오픈리스트에 있는 curation을 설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장은 안 됩니다. 이런 게 좀 아셔야 돼요. 괜히 포장도 설정해 놓다가 다 저희 돈으로 쓰게 돼요. 그리고 노출 기간도 아까 말했듯이 14일, 2주 동안 하셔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최대 할인 금액은 설정 안 함으로 하셔야 합니다. 일단 이렇게만 하시면 바로 응모가 되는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꼭 읽어보시고 하세요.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어떤 내용인지 제가 한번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미션 2랑 3을 보시면 15% 할인을 할 시 50% payback, 그리고 최대 10만원 payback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저희가 객단가가 2만원씩으로 가정해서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2만원 15% 할인을 받았습니다. 그럼 저희는 3,000원 할인을 받죠. 그럼 1,500원 payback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아까 50% 해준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최대 10만원. 그럼 간단하게 10만원 나누기 1,500원 단순하게 생각해 봅시다. 그럼 66.6건, 총 67건이죠. 그럼 저희 지금 매장이 사실 객단가가 평균 한 2에서 3만원 정도 나오는데요. 저희가 배달이 많으시면 150건도 들어와요.
이제 여기서 나올 거예요. 와, 이거 하루면 끝나요. 아까 67건이랬죠? 저희는 150건 하거든요. 그럼 이거 하루면 끝난다는 소리가 아까 최대 며칠 해야 된다 했어요. 14일 정도를 해야 된다 했잖아요. 최대가 아니라 14일은 무조건 해야 된다 했잖아요. 최소 14일을 해야 된다 했잖아요. 그럼 이거 하루면 끝나면 전 15일, 13일은 뭘까요? 13일은 내 돈 내고 해라 이겁니다. <clears throat> 이제부터 15%는 제 주머니예요. 제 주머니로 봉사를 하라는 소리죠. 이해하셨나요? 근데 대부분 저희도 잘 나올 때는 150건이지 하루에 20건 정도라 치면 4일 정도면 이 이벤트는 끝납니다. 평균적으로. 어차피 본 김에 한번 미션 3도 한번 보죠. 미션 3은 100% payback입니다. 20% 할인할 시 그리고 15만원 똑같이 2만원 잡아봅시다. 20% 할인하면 4,000원이죠. 15만원 나누기 4,000원 간단하게 100% payback을 해주니 37.5건입니다. 그럼 38건 2일 정도면 끝나겠네요. 그 다음부터 내가 20%라니 제 돈이 4,000원으로 제 돈이 4,000원이 나가는 겁니다. 이제부터 계속. 이제 다들 이해하셨나요? 이렇게 가정할 시 신규지만 아까 전에 모든 고객 할인 15%일 때 4일 정도면 끝나고 20건일 시 평균 3,000원 곱하기 20건 그리고 10일 남았으니 곱하기 10일 그러면 얼마입니까? 60만원. 이 미션 2 때문에 아까 payback은 막았지만 제가 10일 동안 60만원 정도가 나가는 거예요. 평균 20건일 때만. 그리고 미션 3도 같이 하면 더 어마어마하겠죠. 아까 맨 처음 말했듯이 payback 100%, 50% 그럼 그냥 배민에서 그냥 뿌리면 되지 왜 우리한테 이렇게 미션도 주고 하냐. 결국은 다 말장난이에요. 우리가 아주 조금 내줄 테니 너네 많이 내. 어차피 손님들 좋고 소비자들 좋잖아. 그 대신 자영업자분들은 좀 죽습니다. 그리고 하는 사람들은 배너 해줄게 이런 것도 유혹들 하니 또 아 이거 해야 하나 하면 좋겠지 해야겠지 배달 적어지겠지. 아 배달만 하는 집들은 진짜 이거 아 진짜 자영업자들 엄청 괴롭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 저만 알고 있는 사실 같은데 한번 이거 한번 제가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중요한 건 배민원 관계자분들은 저번 달까지 몇 프로를 해주셨나요? 할인을? 10% 해주셨어요. 근데 아까 중복 할인 된다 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럼 중복 할인으로 10%를 더 해주겠네? 이렇게 했는데 이번 달부터 보니까 5%로 내려갔어요. 결국으로 5%로 내렸다는 건 자기네들은 5% 내리고 우리한테 payback 해주셨네요. 그럼 배민 관계자분들은 전혀 저번 달보다 손해가 없으신 거고 저희만 그냥 손해가 있는 거네요. 저는 알고 있었어요. 왜냐? 저는 뭐 배민의 고객이잖아요. 배민의 고객이기도 하고 뭐 저희 그 가게도 같이 하고 있고 광고도 같이 하고 있으니, 그래서 이거 보고 조금 사실 실망을 했어요. 그리고 뭐 배민 관계자분 너무 싫어하지 마세요. 어쩔 수 없잖아요. 저는 뭐 이거 가극남이니까 일단 가려운 거 긁어줘야 되니까 제가 이거를 해드리고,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서 제가 한번 이제 뭐 자영업자분들이나 배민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 제 컨설팅 하나 해드릴게요. 이거를 솔직히 무조건 하지 말라고는 저는 말은 못 드리겠어요. 그 이유가 먼저 일단 배달을 죽었는데 살리고 싶다. 그럼 하세요. 이거 진짜 좋은 기회예요. 사실 왜냐? 중복까지, 아까 말한 것 중에 중복 쿠폰까지 최대 25%까지 할인을 해드린 겁니다. 아까 신규 20%, 배민에서 또 5%, 그럼 총 25%예요. 그럼 소비자들이나 손님들은 엄청 좋아하시겠죠. 엄청 강하잖아요, 사실. 결론적으로 다 퍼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단골을 잡고 다시 배달을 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배달을 죽었는데 살리시는 분들은 하는 게 좋고, 일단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얘기합니다. 뭐 어쩔 수 없어요. 배민을 접나요? 뭐 어떻게 해요? 이것도 하나의 마케팅입니다. 네이버뿐만 아니라 광고도 마찬가지 돈 주고 광고하잖아요. 결국 이 시기 때 배달을 다시 살리고 싶다, 단골들을 잡고 싶다, 마케팅을 하고 싶다, 뭐 하나의 마케팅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걸 기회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저희도 욕했지만 가게마다 상황들 다 보고 가맹점들도 하시는 분들이 있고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희 직영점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꼭 아까 말했듯이 하실 분들은 잘 읽어보세요. 응모하는 조건도 살짝 까다롭습니다. 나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그냥 모르고 그냥 20%만 하면 된다. 안 돼요. 그럼 자기 돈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 기획전이라고 안 쓰고 그냥 하시면 다 우리 돈으로 다 내는 상황이 발생되거든요. 그런 상황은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조금 더 배민에서는 자영업자들을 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있어야 배민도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것처럼 배민 관계자분들도 제발 좀 자영업자분들도 좀 많이 도와주시고 한번 진짜 한번 크게 도와주세요. 한번 제가 또 1월을 한번 보겠습니다. 1월은 뭐 55면 저 크크크든 뭐든 만들어주세요. 제가 한번 보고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늘의 영상은 아무튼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가려운 거 좀 더 많이 긁어주는 제가 가극남이 될게요. 구독 한 번만 딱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딱 한 번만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딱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아무튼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로 지금 제가 영상을 켰거든요. 바로 영상 킨 이유가 저희가 저번에 5 할인대전 이거 마지막에 저만 알고 있는 사실이라고 10% 없어졌고 5%만 생겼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다음날에 바로 10%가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바로 영상을 켰고요. 저만 알고 있는 사실인지 아니네요. 아무튼 10%가 생겼고 그 대신 최소 주문 금액이 있어요. 2만원 이상 시키시거든요. 그래서 이거 잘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생각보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매장 안 하고 있는 매장이 있는데 생각보다 배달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한번 잘 판단해 보시고 한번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좋은 마케팅일 수도 있고 근데 너무 큰 손해일 수도 있어서 잘 판단하시고 제가 올린 영상 꼭 앞에 내용을 읽어보시고 한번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급하게 영상 키고 급하게 영상 종료합니다.